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복된 주일 새벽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 새벽부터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들의 새벽 제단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의 새벽 기도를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하옵소서. 오늘 새벽 예배부터 주일 낮 주일 저녁 예배로 영광 돌릴 이 땅의 모든 예배자들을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다스려 주시고 오직 진리의 말씀으로 인도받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참 예배자들 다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예배했기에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우리가 예배했기에 이 예배 처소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우리가 예배했기에 주의 영광과 임재로 가득한 그 예배의 한가운데 우리가 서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디자인하시고 계획하신 복된 주일, 복된 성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복된 주일입니다. 특별히 주일 새벽에 일어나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일어나 예배하고 기도했기에 오늘 이 땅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에 하나님이 크신 은혜와 임재와 영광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예레미야애가 삼 장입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어, 선지자 예레미야가 얼마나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는지, 그래서 나는 소망이 끊어진 사람 같습니다 하고 어, 그렇게 고백할 정도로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오늘 십팔 절까지 보면은 이렇게 되지만 내일 그가 하나님 앞에 소망 갖는 이야기가 내일 또 연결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낙심되고 좌절되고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누구를 바라봐야 되죠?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된다는 이야기가 오늘과 내일에 연결돼서 말씀이 이어질 것입니다. 자, 먼저 어떤 고통과 어떤 힘든 가운데 거하는지를 고백하는 이야기입니다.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해요. 우리는 어제도 끔찍한 모습들을 보았고, 그죠?
성전에서 일하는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성전에서 죽임당하거나 하고 자기 품 안에 있는 아기가 죽는 모습을 보아야 되는 어머니의 슬픔도 있었고, 또 그 자녀를, 자기가 낳은 자녀를 감히 양식이 없다고 먹어야 되는 그런 비참한 신세가 하나님이 심판할 때 예루살렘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다. 지금도 지구촌 어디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일 수 있다. 우리는 그런 말씀을 들었어요. 그죠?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이것이 하나님이 진노하시니까 일어난 일이다. 하나님이 심판 때 일어나는 일이다. 고난당한 자는 바로 민족이고 이 도시이고 이 공동체에 소속된 나도 고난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개인으로 보면은 그는 하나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한 사람이고 또 하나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그렇게 애쓴 사람이라 그는 어쩌면 이 고통에서 면제돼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죠? 그런데 그 공동체의 지혜, 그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서 같이 고통의 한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는 고난당하는 자는 바로 나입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이끌어서 어둠 가운데 걸어가게 하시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못하고, 우리도 앞에서 살펴봤어요. 하나님이 은총을 거두니까, 하나님이 은혜의 빛을 거두니까 구름으로 덮여있는 것 같은, 흑암 속을 걷는 것 같은 깜깜함을 느끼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진노하실 때 일이라고 그러죠. 그죠? 그래서 나로 어둠에 걸어가게 하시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하나님 은혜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사라진 상태를 고백하는 것이죠. 그죠? 내가 마치 깜깜한 어둠 속에 걸어가고 있는 사람 같습니다. 자, 삼 절. 삼 절과 사 절은 그 고통이 잠시 한 번만 일회성으로 일어나는 고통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종일토록 이어지는 고통이고 자주 자주 나타나는 고통이라. 계속적이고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고통. 어, 잠시 하루만 일어나는 고통 같으면 하루 참으면 돼요. 그죠? 근데 선지자가 느낄 때 이건 하루로 계산될 것이 아니라 계속 자주 일어나는 고통이니까 너무나 힘이 듭니다. 이 말이죠. 여러분, 이렇게 종일토록 자주자주 영원히 지속되는 고통의 장소가 어디죠? 바로 끝끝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지 못하고 예수를 영접하지 못하고 세상 방식으로 살던 사람들이 떨어질 지옥에는 자주자주가 아니라 영원한 고통, 영벌에 처하는 장소이죠. 그죠? 지금 선지자는 잠시 겪는 고통이 아니라 너무나 계속적이고 지속적인 고난을 너무 힘들어하는 이 모습 속에서 우리는 또 영원한 벌받는 장소, 지옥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죠. 그죠? 이것을 견딜 수 없어 지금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를 꺾는 고통이, 나의 뼈를 꺾는 고통이 지금 내 삶 속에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말이죠. 오 절에 고통과 수고로 하니까 아, 좀 뭐 고통 당하는가 보다, 좀 어떤 수고로움이 있는가 보다 이런데 한글 번역은 이걸 히브리어로 들어가면 저 고통이라는 단어가 독약이란 뜻이에요. 마치 내가 독을 마신 것 같은 죽음과 같은 고통이 지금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한글 성경에 그냥 고통이니까 아, 좀 고통스러움이 있나 보다. 근데 히브리어로 들어가니 이게 롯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독약을 마셨다 이런 뜻이거든요. 독약을 마시고 죽어가는 고통, 그 고통이 지금 선지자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여기도 수고도 그냥 수고하는 것이 아니라 괴로운 극심한 고통이 나를 에워싸고 있다는 거예요. 마치 독을 마신 것처럼 고통스럽고 극심한 고통이 나를 에워싼 상태가 하나님의 심판 때 지금 선지자 예레미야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고통이라는 거예요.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시고 마치 죽은 지 오랜 자 같다는 것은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사람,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사람. 그래서 십팔 절에서 하나님에 대한 내 소망이 끊어져 버렸습니다라고 고백할 정도로. 왜요? 하나님이 징계하실 때는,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는 하나님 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지도 하나님이 마치 없는 것처럼 응답하지 않거든요. 그때는 하나님이 뭘 원하기 때문에, 회개를 원하기 때문에 주님 이 고통에서 건져 주십시오 하는 기도는 응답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고통당하는 사람은 소망이 끊어진 상태, 마치 내가 죽은 지 오랜 자 같아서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소망이 끊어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런 말을 할 정도로 극심한 고통과 괴로움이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와 그 공동체 사람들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시기를 마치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더 이상 소망이 없는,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칠 절, 나를 둘러싸서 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사슬을 무겁게 하셨다는 것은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그 잡혀가서 그들이 어떻게 되죠? 노예 신세가 되고 그들이 당하는 신세는 종살이 같은 걸 하게 되니까, 그죠? 그래서 마치 나를 둘러싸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노예와 종 같은 사슬이 나를 무겁게 한 그런 신세가 된 것이 바로 이스라엘 공동체의 고통이고 우리 고통입니다.
자, 팔 절 봅시오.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지금 여기서 하나님 이 고통에게 건져 주십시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물리치시고 그 기도를 응답하지 않는 하나님을 선지자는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팔 절에 지금 필요한 기도는 어떤 기도라는 것이죠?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이 진노의 매인 것을 깨닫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잔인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재앙은 우리 불순종과 우리 죄악 때문에 일어난 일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이제라도 순종하겠습니다는 애통하는 마음, 마음을 찢는 기도, 그 기도가 필요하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도와달라는 기도, 하나님이 이 고통에서 건져달라, 하나님이 그 고통 속에 미루는 이유가 있으니까 그 기도는 응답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도움을 구하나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니, 아까 뭐라고 했더니 내가 마치 죽은 자 같고 소망이 끊어진 자 같다, 같음을 느낍니다. 이 말이죠. 이때 해야 될 기도가 어떤 기도? 회개 기도, 마음을 찢는 기도, 하나님 앞에 다시 결단하는 기도. 그래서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와 돌이키면 다시 그 공동체와 그 땅을 고치시고 살리시는 하나님이 그 애통하는 자에게 주신 위로고 복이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어떤 일을 당했을 때 하나님이 회개를 원할 때는 우리가 회개에 집중해야지. 그때 다른 것, 저 사람 좀 치워주세요. 여러분 이런 거 있잖아요. 만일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당하는데 하나님이 배치한 어떤 조교들이 여러분 직장에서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훈련시키기 위해 때 하나님 저 조교 좀 치워주세요. 저, 저 사람 너무 힘들어 하면 하나님이 안 치워주세요. 왜 안 치워주죠? 그 사람을 통하여 여러분을 다듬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어쩌면 그 사람이 여러분 남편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 사람이 여러분의 자녀일 수도 있고, 어쩌면 그 사람이 여러분의 아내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을 다듬기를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 저 사람 치워주세요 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기도는? 하나님, 저에게 꼭 필요한 조교를 지금 붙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사람을 통하여 저를 다듬을 일이 있다면 제가 깎일 것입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댔으니 나에게 그 철처럼 날카로움이 있으니 저 날카로운 철을 제게 붙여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다듬어 주시고 어디서나 언제나 말씀의 정답을 가진 사람으로 제가 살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하시죠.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신 일로 받아들이고 내가 해야 할 일을 찾아야 돼요. 저 사람 치워주세요. 저 환경 치워주세요. 나 이 직장 다니기 싫어요. 나 이 일 싫고 저 사람 싫어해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죠?
그 직장에 보내신 이유도, 그 사람 속에 살게 하신 이유도, 그 남편과 살게 하는 이유도, 그 아내와 살게 하는 이유도, 지금 말 안 듣는 그 자녀가 있는 이유도 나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다듬게 한 하나님의 작업 중이시다. 하나님이 일하심 중에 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안다면 나를 부수는 것이 내가 할 일이죠. 그죠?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내가 하는 기도를 하나님 물리치신 이유는 그 기도는 지금 네가 해야 할 기도가 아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원하는 기도는 회개 기도라는 것이죠. 자, 구 절. 다듬은 돌을 쌓아 내 길을 막으시고 내 길들을, 그러니까 탈출구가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인간적 방법으로 어제 그랬잖아요. 군대를 보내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기근을 일으키신 분도 하나님이니 그 군대를 철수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기근을 해결해 주셔서 양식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니 인간적 방법은 길이 없어요. 그래서 마치 다듬은 돌을 쌓아서 내 길을 막으시고 내 길을 굳게 하셔서 나를 탈출하지 못하게 하고 탈출구가 없게 만드신 하나님. 그럼 우리 탈출구는 어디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말씀의 정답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반응할 때 탈출구 문이 열려지겠죠. 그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반응하지 못하면 자꾸 문이 닫혀요. 닫히게 돼 있어요. 내 인간적 방법으로는 해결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듬은 돌을 쌓아서 내 길을 막으시고 내 길을 굳게 하신 것은 너희들이 이 일을 회개로 풀기를 원한다. 말씀 정답으로 돌아가기를 원한다는 하나님이 있으니까 곳곳마다 막힌 것 같은 출구가 없는 인생 같은 모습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나를 도와셔야 될 하나님이 마치 곰처럼 사자처럼 나에게 덤벼드시는 하나님처럼 보인다는 거. 여러분, 우리가 여러 번 지금 새벽에 듣고 있는 말씀이죠. 축복 보따리를 가지고 찾아오실 분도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이고, 하나님 아버지 마음은 아프지만 매를 들고 찾아와셔야 될 하나님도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죄악된 삶을 살고 하지 말라는 우상숭배를 사니까 하나님이 지금 곰처럼 사자처럼 나타나가지고 나를 삼키는, 나를 찢어 삼키는 것 같은 그런 하나님의 모습으로 지금 등장하신 것을 그는 내게 대하여 엎드려 기다리는 곰과 같고 은밀한 곳에 있는 사자같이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사자를 만날지 곰을 만날지 목자 되신 주님을 만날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냐에 따라서 때는 곰으로 때는 사자로 나타날 수 있고, 내가 그분의 음성에 잘 순종해가면 그분은 우리들을 쉴만한 물가로 꼴 있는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우리들이 목자 되신 주님으로 나타나시죠. 그죠? 지금은 곰으로 사자로 나타났대요. 나의 길들로 치우치게 하시고, 여기도 치우치게 했다는 것은 길이 막혔다는 것이 쉽게 말해서 내 몸을 찢으시고 나를 적막하게 했다는 것은 혼이 나갈 정도로 나를 만들어 보셨다. 누가? 하나님께서. 여러분, 활 쏘는 데 가가지고 여러분 그 과녁에 보면은 궁사들이 모두 다 그 과녁을 향하여 활을 당기잖아요. 마치 활을 당겨 나를 화살의 과녁처럼 삼아서 온통 적들이 화살이, 적들이 쏘는 그 아픔의 화살들이, 조롱의 화살들이 나를 향하여 날아오게 하신 하나님. 내가 마치 과녁처럼 그 모든 화살을 맞게 하신 하나님. 이것도 원인 행위를 잘 알아야 되죠. 우리 불순종과 죄 때문에 모든 일들이 일어나고 있더라. 십삼 절 화살통의 화살들로 가장 힘을 써야 될 내 허리를 맞추시는 하나님. 지금 너무나 고통스럽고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이 쏜 그 화살로 내 허리를 맞추시니 내가 조금도 기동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 말이죠. 내 허리를 맞추신 하나님. 그래서 나는 내 모든 백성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시고 그들이 노래거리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 예루살렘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때는 모든 사람들이 영광의 도시로 아름다운 예루살렘 성으로 칭송받던 그 도시가 지금 이렇게 적들의 짓밟히고 그 성전조차도 불타보니까 모든 사람들의 조롱과 조소거리가 되게 하신 하나님. 그죠? 그래서 어제 말씀에는 성전에서 일하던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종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집 성전에서 죽임당하도록 내버려 두신 하나님. 그게 심판 때 일어나는 일이었어요. 그죠? 십오 절 나를 쓴 것들로 배불리 먹게 마시고 쑥으로 취하게 하시는, 쓴 고통의 잔을 마시게 하시는 하나님. 내가 먹고 싶지 않는 것들로 먹게 만드신다는 것이죠. 그죠? 나를 쓴 것들로 배불리게 마시게 하시고 쑥으로 취하게 하셨으며 조약돌로 내 이들, 이 조약돌로 이들을 끄었다는 것은 먹을 음식이 없어서 길거리에 떨어진 음식을 주워 먹었더니 돌이 섞여서 이가 부러졌다. 이렇게 해석하는 학자들도 뭐 있을 수 있는 일이죠. 음식이 없을 때니까. 그게 누군가 버린 것 같은, 바빌론 군대가 버린 것 같은 음식물인데 그것을 주워 먹었더니 돌이 섞여서 이빨이 부러졌다. 그렇게 해석하는 학자들도 있고, 적들이 발로 밟아서 그 얼굴을 짓 이기니까 그 얼굴이 땅에 부딪혀서 이빨이 부러진 상태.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슬픔의 재를 뒤집어 쓰고 울 수밖에 없는 신세로 내가 지금 재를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 자, 십칠 절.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자, 우리는 앞에서도 말씀을 봤습니다. 하나님이 절기도 없었다. 성전을 없으니까 절기가 사라지겠죠. 그죠? 그리고 안식일도 없애고 축제일을 없앴다고 그랬어. 왜? 그들이 죄를 지으니까 절기는 축제일이거든요. 또 절기와 안식은 하나님의 평강과 안식을 누리는 특별한 시간들이거든요. 그 절기와 안식일을 제하신 하나님, 그 축제를 제하신 하나님, 죄가 들어오니 불순이 되니 심령의 평강이 사라지게 하신 하나님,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내가 복을 내어버린 사람처럼 행복을 잃어버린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말이죠. 여러분, 좀 마지막에 내가 복을 내어버렸다. 일반적인 해석은 내가 행복을 잊어버린 채로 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일반적 해석이요. 그런데 우리 한글 성경 문자적으로 내가 복을 내어버렸다. 무엇이 복인데요? 여호와가 복인데, 우리 신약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이 가장 큰 복인데, 그 예수님을 밀어내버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밀어내버리니 그 인생에 복이 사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 복이 사라진 상태가 평강이 사라진 상태고 은혜가 사라진 상태고 하나님의 보호와 지키심이 사라진 상태고. 자, 여러분, 제가 오늘 낮에도 복 있는 사람에 대한 말씀을 전할 거거든요. 무엇이 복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미 최고의 복을 받은 사람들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예수와 하마시아, 예수님을 최고의 복으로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죠? 우리들을 위해서 그 종을 복으로 주셨다. 복 주시려고 그 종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런 사도행전의 표현과 이사야서 말씀에 한 아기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최고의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 최고의 복이신 예수님을 품고 살면 이 땅에서의 삶에서도 하나님 주신 평강과 은혜, 또 이 땅에서도 누림이 있는 삶을 살 수 있어요. 그죠? 근데 그 복을 밀어내버리면 그 복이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 왕의 명령에 내가 순종하지 못하면 그 복이 도망가게 되죠. 그죠? 여러분, 왜 우리가 주님 얼굴을 구해야 되죠? 그분이 최고의 복이니까. 그분이 오시면 그분이 손에 있는 것은 자동으로 따라오니까.
그래서 내가 복을 내어버렸다. 이 한글 문자적으로 그대로 받아도 좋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내어버리면 감히, 우리가 감히 하나님을 밀어내버리면, 예수와 예수님을 밀어내버리면 우리들 인생의 복이 도망가게 돼 있고 평강도 사라지고 은혜의 빗줄기도 사라지고 모든 것이 도망가고 거꾸로 뭐가 추격해 되죠? 비참한 고통의 현실이 나를 찾아오게 되겠죠. 오늘 우리는 무엇을 내버리고 무엇을 취하고 있는지 잘 살피시기 바랍니다. 내가 붙들어야 될 것, 내가 구해야 될 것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진짜를 버리고 가짜를 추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짜 복이신 예수님을 붙들면 여러분이 원하는 베라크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죠? 근데 그 복을 제껴놓고 그 복을 밀어내고 엉뚱한 것을 추구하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얼마나 처참한 고통이 그들의 현장으로 찾아오고 말, 마는 그런 신세가 되는지요. 그죠? 스스로 이르기를 나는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소망이 끊어진 사람이라고 고백하는, 자, 여기까지만 보면 참 비참해요. 그죠? 근데 내일 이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람이라 그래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으로 바뀌어지는 것이 은혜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무엇이 참복이고 우리가 무엇을 추구해야 되고 무엇을 붙들어야 되는지 다시 한 번 더 잘 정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심판이 임한 현장에서 극심한 고통 가운데 선지자는 슬퍼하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과거 역사에서 바른 배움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직 성령으로 인도받고 말씀으로 인도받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길 오늘도 살아내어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 주신 복으로 살게 하시고 저 영원한 천국까지 들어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때마다 일마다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 충만의 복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큰애가 복된 주일 새벽 새벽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오늘 주일 예배로 영광 돌릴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무엇이 진짜 복인지, 우리가 무엇을 붙들고 달려가야 되는지, 잘못된 것을 붙들고 있다면 오늘 그것이 바꾸어지게 하옵소서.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과 간섭하심 가운데 주님 기뻐하신 선택과 결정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요, 아버지, 아버지요, 주님, 주여.